순례자의 묵상 새한글 성경 시편 77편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 말했습니다. 나의 질병은 이것이야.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이 달라진 거야. 여호와가 하신 일들을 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옛날부터 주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기억해 보겠습니다. 나 중얼거리며 깊이 생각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신 온갖 일을, 주님이 이루신 일들을 골똘히 생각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주님의 길은 거룩합니다. 그 누가 큰 신인가요? 하나님처럼. 주님은 놀라운 일을 하는 신이십니다. 백성들 가운데 주님의 능력을 알리셨습니다. 주님은 팔을 펴셔서 주님의 백성을 구해내셨습니다. 야곱과 요셉의 자손들을요. 셀라. 물이 주님을 보았습니다. 오 하나님, 물이 주님을 보고 떱니다. 깊은 물도 진동합니다. 물을 쏟아냅니다. 비구름이, 먹장구름이 소리를 냅니다. 주님의 화살들도 이리저리 날립니다. 주님의 우레소리가 회오리 바람 가운데서 납니다. 번개가 세계를 밝힙니다. 땅이 떨리고 흔들립니다. 바다 가운데 주님의 길이 있고 주님의 길은 많은 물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의 발자국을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주님은 주님의 백성을 양떼처럼 이끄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손을 빌려서요.